이미진의 상태가 안정되고 회복되면서 그녀는 자신의 이중생활과 관련된 사건을 해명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녀가 폭로한 비밀은 계지웅과 고원 사이의 복잡한 관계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사건은 드라마의 주요 전환점이 되며 각 인물의 선택과 운명이 크게 좌우될 것입니다. 응급실 3자 대면은 각자의 비밀과 갈등을 직면하게 했습니다. 이들의 대면은 새로운 갈등과 사건의 발전을 예고하며 드라마의 긴장감을 더욱 고조시켰습니다. 특히 이미진과 계지웅 사이의 긴장된 상황은 이들의 관계와 개인적인 갈등을 강조할 수 있는 좋은 장면이 될 것입니다. 계지웅과 고원 사이의 갈등은 더욱 심화되며 이들 간의 복잡한 갈등이 드라마의 주요 진행을 이끌어갔습니다. 이미진의 해명과 함께 그녀의 선택은 계지웅과 고원 사이의 갈등 해결에 중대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한편 소연과 서유진은 그녀의 이중생활과 관련된 위험에 대처하면서도 새로운 결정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드라마는 클라이맥스로 접어들며 각 인물의 운명과 결말이 결정되었습니다. 계지웅과 고원, 소연을 둘러싼 복잡한 갈등과 비밀이 해결되는 방식은 예상하기 어려울 만큼 긴장감 넘치는 전개를 보여줬습니다. 이들의 선택과 운명은 마지막 에피소드에서 그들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것이며 시청자들에게 강력한 감동과 교훈을 전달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